알리익스프레스 인기 하이킹 신발 3가지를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더 자세한 정보와 구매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 꼭 확인해주세요. 먼저 Baasploa 남성용 하이킹 신발은 메쉬 통기성이 뛰어나서 여름 산행이나 여행, 장시간 워킹에도 발이 시원하게 유지됩니다. 가벼운 무게에 미끄럼 방지 OUTSOLE까지 더해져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편안하고 안정적인 착화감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 Baasploa 방수 캠핑 하이킹 신발은 강력한 방수 설계로 비가 오거나 젖은 지형에서도 발을 끝까지 보호해주는 제품입니다. 경량 설계라 오래 걸어도 피로감이 적고 미끄럼 방지 기능 덕분에 캠핑, 등산, 일상 모두 활용도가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남녀 공용 방수 겨울 부츠는 보온성이 뛰어나 눈길 비포장길에서도 발목까지 따뜻하고 편안하게 지켜줍니다. 겨울철 야외 활동에서 특히 강한 접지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안전한 걸음을 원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 자세한 정보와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